안녕하세요, 노루모이션입니다. 오늘도 진안군 일원을 탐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주위분 말씀으로 큰 바위 밑에 집이 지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함께 가서 확인을 해 보시도록 하죠. 저택입니다, 저택. 이곳을 지금 물어 물어 찾아왔는데요. 와, 아주 대단하네요, 대단해. 여기가 무슨 종가댁, 아, 그런 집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한번 천천히 돌아보면서 저 바위 밑에 집이 지어져 있는 것도 함께 올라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구산서원이네요. 단종, 아유, 아주 천팔백육십팔 년요. 아, 여기 잠깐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볼까요? 아, 여기가 서원이 뭐 공부를 했던 그런 곳인데, 이리 오너라. 아, 참 아주 정갈하게도 지어놨네요, 집을. 지금 여기 바닥을 세면으로 싹 해놔갖고 아쉽게, 어, 지금은 옛날 모습은, 음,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어, 많은, 어, 그 시대에 문인들이 썼을 법한 이런 글귀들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오늘의 목적지 바위 밑에 지어진 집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보니까 그 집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이곳이 구산사, 이거는 뭐 절 형식으로, 사찰 형식으로 지어진 그런 곳인가요? 천팔백 년대 건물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아주 여기는. 아, 이거는, 이것도 천팔백육십팔 년. 아, 천팔백이십팔 년에 아, 이렇게 해갖고 천팔백육십팔 년에 해체되었다고 되어 있네요. 이런 담은 그 당시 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담이 기와도 많이 해소가, 훼손이 됐고, 요 대들보도 보니까 이렇게 많이, 어, 이렇게, 어, 오래전 그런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이리 오느라, 아, 여기는, 아, 예, 아주 이렇게 정갈하게, 이 옆에는 돌로 요즘 이렇게 축대를 싼 것 같아요. 어, 이쪽에 보면은 앞쪽하고 여기는 옛날 그대로인데 요 뒤로는 새로 이렇게 신축을 했네요. 아쉽네요. 옛날에 요 문, 문고리 보십시오. 이 문고리는 옛날, 옛날 그대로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이게 진짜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지켜온, 이 위에는 홍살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당시도 이렇게 보십시오. 나무를 쪼개 가지고, 아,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진흙으로 지붕을 마감을 했네요. 아, 자, 이제, 아, 오리지널 탑바위 밑에, 어, 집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수선루가 있고, 어, 와, 여기가 지금 마이산이 옆에 있고요. 요, 아, 이게 수선루, 수선루라고 하네요. 이야, 이곳은 문화재 자료 제십육 호로 지정이 되어 있네요. 아, 이렇게 수선루가 보물제 이백오십오 호네요. 와, 천육백팔십육 년에 연안송씨, 아, 이런 또, 어, 깊은 사연이 숨어있는 바위 속에, 아, 집을 지은 그런 곳이네요. 자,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이 마이산 같은 그런 바위 같아요. 바위가. 와, 딱 계단도 아주 천팔백 년대 그대로, 그때 그대로 이게 쌓여있는 그대로일 텐데요. 와, 바위 보십시오. 이 바위 아래 이렇게 수선루라고 하네요. 아, 이게 이렇게, 아, 이야, 참 신기하네요. 이 바위를 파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아, 여기 물도 바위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나왔는데 지금은 안 흘러네. 아, 여기 한번 보면은 보물지정서 수선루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문화재청. 아, 참 아주 이 문이 열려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아유, 시원하다. 야, 이 안에 들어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와, 아이고, 이 보십시오. 와, 이런, 이런 동굴 안에 이런 누각을 지었어요. 하하. 하, 여기 신발은 벗고 올라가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노루모산도 여기서는 여기 신발을 벗고 요걸 갈아 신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방이 이렇게 있고, 와, 여기서 내려다 보니까 대단하네요. 이야, 여기에 어, 수선루 중수기 해가지고 이렇게 글도 써져 있네요. 아, 그, 그 당시 어, 이렇게 햄판에 글을 적었을 법한 그런 글귀들도 있고요. 아, 또 많이 이렇게 아, 지워주고 그랬네요. 세월의 흔적이. 참, 이, 이 문도 보십시오. 이, 야, 양만대들 요, 요걸로 딱 걸어가지고 요렇게, 아, 딱 했네요. 여기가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방으로 사용을 하고, 어, 여기 샘문을 이렇게 샘문으로 이렇게, 아, 열고 내려다보고 했을 텐데요. 그때는 여기 뭐 앞에 무성하고 저 강만 보일, 보였겠네요. 강만. 강만 훤히 보였겠는데요. 아, 요 문을 열어놓은 거는 보니까는 여기 섰기 때문에 이 통풍이 되라고 이렇게 열어놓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게, 어, 요 동굴 밑에다 보니까 이게 견뎌나지를 못할 것 같아요. 아, 잉어 그림. 그 당시 이 호랑이 그림. 야, 오래된 그림, 오래전 그림이네요. 아, 천팔백 년 전 잉어나 지금 잉어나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어, 이런 거 보면은 참 세월의 무상함이 느껴지죠. 야, 이쪽으로 보면은 이 바위 동굴이라는 게 여실히 이렇게 보이는데요. 야, 요 위에 그래도, 아, 여기 어떻게 기와를 위에 얹었을까요? 이 기와를 여기 어떻게 얹었죠, 여기에? 아, 참 대단하시네요. 대단해. 기와를 지금 요 얹었습니다. 위쪽으로. 다 기와를 얹지는 못했을 거고, 요 앞쪽에만 기와를 얹지 않았나 싶네요. 어, 여기는, 여기 수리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나무가 벌써 비가 이리 뿌리쳐가지고 나무들이 일부 이렇게 지금 좀이 먹고 있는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 이, 이 나무가 천팔백육십팔 년대, 육십팔 년도 그 당시 나무인데요. 와, 참 아주 존경스럽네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인지 그 당시 만들어지, 그 당시에 만들어지진 않았을 텐데 시멘트가 그 당시에는 있을 리가 없을 거고요. 음, 요거는, 어, 뒤에 아마 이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네요. 아, 참 신비한 곳에 왔어. 아, 이런 참 문화재, 보물급 문화재를 이렇게 영상에 담게 되는 노루모TV 영광스럽습니다. 하하. 이렇게 오면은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십시오. 이게 막 이거 떨어져 있는데, 아, 이게, 이게 떨어뜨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잘 이렇게 우리가 와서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손으로는 만지지 말고 그렇게, 어, 해야 되겠네요. 노루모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손을 대기는 했는데요. 음, 그 부분은 양해해 주시고요. 그 뒤에 한번 칠은 한 번 더 한 것 같아요. 그죠? 칠이 아주 쎄, 싸, 새뜻한 거 보니까 칠은 한 번 한 것 같고, 나머지는, 아, 천팔백 년대 그때 그대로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 참 한문, 한문에 능통하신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제 이렇게, 어, 돌봄센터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잘 관리를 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싶네요. 자, 이쪽으로, 아, 여기는 뒤에는 옛날에 천팔백 년대 그때도 이렇게 이 샘이 이렇게 흘러나와갖고 이 샘을 음용수로 사용하지 않았나 싶네요. 아, 여기서 물이 이렇게 돌 사이로 이게 사실, 사실사실 마르지 않는다는 거죠. 이 이끼가 꽉 끼어 있다는 거는 많이 내려오지도 않고 적게 내려오지도 않고 딱 요만큼 내려오는 것 같아요. 꼭 바닷가 어디 갯바위 틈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아, 이게 참 동굴이 진짜 크네요. 위, 위쪽으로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지붕이 이제 어느 정도 보이네요. 아, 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됐네. 아, 이래서 위에 지붕 기와보다 위에 돌을 얹었네요. 돌을. 아, 돌 위에 이렇게 진흙으로 해서 했는데 진흙을 말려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저 위로는 용마루 쪽은 전부 다 기와하고 이쪽도 기와인데 요 가에 수리를 조금 했고요. 아, 이쪽으로는 기와를 다시 얹은 것 같아요. 아, 참 아주 신기한 곳에 와서 신기한 곳을 영상에 담네. 아, 음. 아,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뭐 산짐승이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부터 한번 감상을 해볼까요? 이 기와들은 어, 전부 다 어, 다시 한번 요 밑에 기와는 보니까 옛날 기와를 어, 떼내고 새로 위에는 새 기와로 이렇게 교체를 한 것 같아요. 밑에는 옛날 천팔백 년대 그 당시 기와 같아요. 요 무늬도 틀리네요. 아, 무늬도 참 더 빗살 무늬로 해가지고 기와가 다 그렇게 돼 있네요. 지금 형태의 기와는 그냥 새카맣게 해서 반들반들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요 밑에 있으면 있으면, 아, 요게 지금 지붕에 올라간 돌이네요. 돌. 아하, 이게 이 돌이 지금 지붕에 올라가 있는 돌이네요. 아, 돌이 어떻게 합판면으로 탁탁 따개지죠. 아, 참 아주 요런 돌을 갖다가 어, 뒤쪽은 지붕 위에다가 기와 대신에 이렇게 얹었네요. 자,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다 돌아갔는데요. 이 안에, 이 안에 들어온 게 엄청 시원하네요. 여기는 이제 불도 이렇게 뗐던 아궁이도 있고요. 당연히 판이 있으니까 불을 떼고 또 사람의, 자, 이제 곳곳을 다 구경을 해봤는데, 아, 떠나기가 싫네요. 시원합니다. 지금 이곳에 낮 기온이 봄이 지금 낮 기온이 한 십, 한 칠, 팔 도 되는데요. 어, 여기를 올라오다 보니까 약간 더웠는데, 여기 들어온 게 땀이 다 식었네요. 아, 여기 아주 이렇게 다행히 안에 이렇게, 어, 들어가서 훼손하지 말고 보라고 이렇게 문을 잠금 장치를 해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더더욱 우리가 이런 게 낙서 같은 거 하지 말고요. 더더욱이 잘 보존을 하고, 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진안에서 아주 신기한 바위 동굴 안에 집이 이렇게 어, 지어져 있는 그런 곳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거의 전국 절반 정도를 다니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이런 곳에 이렇게 또 집을 지어 놓고, 어, 이게 누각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거는 보니까 공부하고 아마 마음을 단련하던 그런 곳이 아니었었나 싶은데요. 동굴 안에다가 집을 지었다는 게 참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신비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멀리 진안까지 와가지고 아주 소중한 어, 보물급 문화재를 영상에 담게 돼서 무엇보다 보람을 느끼고요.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